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자, 오늘 팔월 팔일이고요. 현재 이캐시가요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영 점 영사공육 원. 자, 오늘 고점이 영 점 영사구 원이고요. 오늘 저점이 영 점 영삼팔이 원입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고 그저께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조만간 변동성이 커지면서 상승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현재는요, 변동성이 굉장히 좀 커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이 좀 조심조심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상승을 하는 이유와 추가적인 상승이 팔월 십일 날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제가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좀 궁금해 하실 부분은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심사 결과가 조만간 나오는 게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심사 결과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자, 심사 결과가 나오는 예상일은요, 자, 어제자 뉴스로 구월 초가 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빠르면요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요, 사실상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좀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뉴스들도 매번 심사 결과 날짜가 다른 이유가, 자, 기준이 매번 다 엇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은요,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초, 자, 이 사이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심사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내일 모레 십 일이죠. 자, 십 일 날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위원회 발언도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사실 내일 모레 변동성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내일 모레 있을 씨피아이에 여러분들이 꼭 신경을 써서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 왜 그러냐면요. 자, 이번 씨피아이 발표에 따라서 구월 금리 인상에 동결로 결정이 될지 또 한 번 상승을 예고를 할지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연준에서 발표를 하는 연설 내용에 따라서 또 한 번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랜만에 이캐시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한다고, 자, 여러분들 급등 때 고점에서 괜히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은요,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은 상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또 한번 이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구간 구간별로 나눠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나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솔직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자, 힘들거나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자, 여기로요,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분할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지금 상황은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변동성이 점점 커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변동성이 커지는 부분은요, 내일 모레 씨피아이 발표에 따라서 엄청나게 변동성이 커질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 보시면 하단 박스권 있죠. 자, 이 하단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요, 다음번에는 다시 상단 박스권을 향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씨피아이 전까지 여러분들이 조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요, 천천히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요, 영 점 영사일팔 정도가 될 거예요. 자, 이 박스권 상단 돌파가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이 돌파 시도에 또 실패를 하게 되면요, 다시 한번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 끝까지 상황을 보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내일 모레 씨피아이 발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연준 위원 발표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씨피아이 발표와 연준 위원회 발표를 제가 라이브로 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카톡방에서 라이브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필요하신 분은 들어오셔서 같이 좀 보시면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실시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른 종목 보유하신 분들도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 자, 카톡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자, 라이브 카톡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자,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카톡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